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좀 반가운 소식인데 좀 안 좋은 소문? 안 좋은 소문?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막 퍼뜨리는 그 내용이 있는데 좀 수정을 하기 위해서 방송을 켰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AMG GT 4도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AMG GT 4도어가 2019년 10월쯤에 출시가 되었어요. 중간에 이제 출고 정지가 됐다가 다시 물량이 풀리기 시작을 했는데 물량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근데 저는 다행히 운이 좋게도 계약을 하고 나서 거의 바로 출고를 해서 벌써 5개월 이상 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AMG GT 4도어 리뷰가 두 편이 올라갔는데 한 편이 더 올라갈 예정이니까 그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번 방송은 어떤 내용이 나왔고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AMG GT 4도어가 폭망이다. 이 차는 인기가 없다. 막 유튜브 검색을 해보니까 오토소닉스 리뷰가 20만 뷰가 넘었거든요. 그 외에는 리뷰가 없어요. 없는데 제가 지금 이제 길들이게 돼서 막 항상 스포츠 플러스를 놓고 다니는데 영상 올라가면 아실 거예요. 이 배기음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AMG GT 4도어를 가지고 수입차 판매 대수, 수입차 판매 순위 이것만 보고 처음에 반짝하다가 폭망했다, 이런 얘기가 돌더라고요. 근데요, 다행히 2020년 2월 중순부터 물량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AMG GT 4도어의 작업 문의가 거의 없었어요. 저 이제 스피커 방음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다가 갑자기 문의가 엄청 많아지더니 지금 이번 주만 작업 대수가 8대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를 막 알아보니까 물량이 특정 전시장부터 풀리기 시작해가지고 3월 달에는 굉장히 많은 대수의 물량이 풀리게 됩니다. 근데 이 AMG GT 4도어라는 특성을 봤을 때 굉장히 많은 대수라고 하는 게 뭐 1000 몇백 대, 2000 몇백 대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 정도 물량이 있으면 팔 수도 있을 정도의 대기 고객들이 있는 상황인데 AMG GT 4도어 3월 달에 웬만하면 출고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AMG GT 4도어가 중간에 이제 뭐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은 컬러 조합이라던가 어떤 뭐 비싼 옵션이 들어간 조합 이런 게 중간에 붕붕 뜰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노리시는 것도 방법인데 어떤 분들이 그런 걸 찾아야 되냐. 840i 그랑쿠페를 계약해놓고 기다리다 보니까 아무리 좀 스포츠성이 강하고 하더라도 AMG GT 4도어가 갖고 싶은 사람들, 근데 지금 계약하면 너무 오래 걸린다라는 거에 대해서 포기했던 그런 분들 하고요. CLS를 타다가 막 바꿀까 말까 고민하는데 좀 오래 걸린다고 하니까 고민했던 분들, 그분들은 그런 판매사원에게 갑자기 중간에 뜬 특이한 모델이 있으면 일단 알려줘라 이렇게 얘기를 해놓으시면 그런 뜨는 차량이 분명히 전시장당 몇 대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쉽게 구매할 수 없는, 제가 볼 때 거의 대부분 검정의 블랙 시트, 검정의 그레이 시트가 많이 들어가 있고 흰색의 검정이나 그레이 시트 이 두 개 차종만 거의 잔뜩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노려보셔라. 그리고 AMG GT 4도어 43은 앞으로도 물량 확 풀렸다가 줄였다가 풀렸다가 줄였다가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거고요. AMG GT 4도어에 53이 나올 예정에 있습니다. 근데 53이 나오면 과연 43 매출을 뺏어갈 것인가, 아니면 53이 안 팔리고 43이 더 대기가 길어질 것인가, 이걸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43이 배기음이 워낙 좋아서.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대신에 그 외적인 경쟁 모델이 나올 것 같진 않다. 왜냐면 AMG GT 4도어에 53이 나와갖고 뭐 가격 차이가 예를 들어갖고 한 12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어떤 옵션이 막 들어가고 뭐 썬루프 들어가고 뭐 시트 옵션 들어가고 이러면 그 옵션 값만 해도 뭐 한 700만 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엔진 가격 차이가 한 500밖에 안 나잖아요. 그럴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도 고민을 하면서 AMG GT 43이 나올 때 중간에 딱딱 튀는 모델, 그거를 잡으셔라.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AMG GT 43을 기존에 계약하셨던 분들 있죠? 그분들은 그냥 순번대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특이한 모델이 나와도 뭐 이미 오래 기다렸으니까 그 말씀을 전달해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AMG GT 4도어 폭망이냐 아니냐, 폭망이 아니라 대기가 엄청 긴 거다. 그리고 2월 말부터 풀리기 시작한 물량이 3월 달에 꽤나 많이 풀린다. 그 이후에는 또 풀렸다가 줄었다가 풀렸다가 줄었다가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할인을 기대하긴 어려운 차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결론을 짓겠습니다. 네, 다양한 방송이 오토소닉스 채널에 올라갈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